자, 오늘 어, 유월 삼십일 마감 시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제가 특별한 뉴스가 없기 때문에 차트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오늘 장중에 특별한 뉴스라고 전해진 거는 중국의 피엠아이 지표 사십구로 삼 개월 연속 경기 위축 국면을 전환하지 못했다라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오십이 기준이라는 말씀 많이 드렸죠. 어, 근데 오늘 마감 시황에서는 오히려, 어, 이는 오히려 정부가 적극적인 부양책, 중국 정부가 적극적인 부양책, 부양책을 내놓을 수 있는 기대감을 키웠다는 평과 함께 마감 시황이 돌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마감 시황, 그러니까 시황은 전략이고 주식은 전술입니다. 전략이 자꾸 일희일비하면 안 되거든요. 만약에 오늘 시장에 빠졌으면은 반대로 썼겠죠. 어, 미, 중국의, 어, 기대하고 다르게 경기 위축 국면이 삼 개월 연속 지속되면서 주가가 하락했다 이렇게 썼겠죠. 결과의 과정을 맞추는 거죠. 저는 올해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올해 장세가, 어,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이어지고 있다는 말씀드렸고, 그만큼 차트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차트라는, 그러니까 차트를 만드는 게 세력들이 만든다는 얘기도 있지만은 시장을 차-, 세력들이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이천오백오십 선이 중요하다. 이 자리에서 일단 브레이크 잡힐 것이다. 이거 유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유월 중순부터 내려올 때 딱 육십일 선 주황색 라인에서 찍고 일단 밑꼬리가 나요. 왜 그러냐면은 이 자리를 세력들이 만드는 게 아니고, 이걸 보면서 물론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이런 사람들도 세력들이라고 보면 세력들이라고 볼 수 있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도 선물시장에서 일단 외인이 매수세가 들어왔으니까요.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사람들이 외인이나 기관도 그렇지만은 저 같은 이제 선수들, 플레이어들이 이런 거 보면서 아, 여기선 브레이크 잡히겠구나 해서 주식 비중을 늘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하면서 여기서, 어, 유동성, 그러니까 유동성이 투입이 되는 거죠. 유동성이 투입이 되면서 차트를 자연스럽게 만들어가고, 지금 시장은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중요하게 봐야, 돼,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내려올 때도 이천오백오십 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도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유월 마지막에 이천오백오십 선 딱 찍고 반등을 주고 있으니까 칠월 장세도 일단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점 일단 오-, 고점도 올리고 있고 저점도 올리고 있는 추세, 장기 이제 채널적으로 봤을 때는, 어, 상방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게 지속적으로 이어진다고 한다면은 다음 목표 구간은 이천칠백에서 한 이천칠백에서 이천칠백오십 언저리, 한 이천칠백삼십 뭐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까지만 돼도 사실 이제 먹을 게 좀 있고, 또 내려온다고 쳐 치더라도, 어, 추세 자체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칠월에는 그게 부-, 그 부분이 중요할 건데, 어, 거기에 이제 플러스 되는 거는 실적. 어, 유월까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이 끝났습니다. 이 분기 실적 끝났다는 얘기는 이 분기 실적이 나올 텐데, 이 실적이 분기 실적이 그 실적, 그 분기가 마감되고 어, 사십오 일, 그리고, 어, 연 실적이 구십 일에 이제 나오는 건데, 어, 사십오 일이지만 칠월 달부터도 실적이 나오는 곳들이 생길 겁니다. 이제 그런 쪽들, 어, 실적 보면서 실적이 좀 좋게 나온다. 또 대형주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위주로, 또 엔솔 이런 종목들, 대형주들 위주로 실적이 좀 좋게 나온다면은 칠월 달 시, 어, 시장도 좀 탄력을 붙을 가능성이 있고, 그게 이제 플러스 요인이고, 마이너스 요인은 저는 이제 막판에 계속 이제 제가 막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일본 잘 가죠, 미국 잘 가죠, 어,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커-, 디커플링 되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 비실거리는데 우리도 같이 비실거리고 있, 있고, 유럽 잘 가고, 그러니까 거의 자유시장 경제체제 안에서는 우리나라만 거의 헤매고 있다. 주요 시장 중에서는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뭐 저는 이제 경, 어쨌든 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주식시장이라는 건 자유시장 경제체제의 총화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라면값, 어, 하락, 어, 강제. 어, 저는 뭐, 저도 물론 소비자 입장에서 라면 많이 먹고 라면 값이 하락하면 좋긴 하지만 주식시장에 개입을 하고 일반 기업의 가격 정책에 개입을 하는 게 맞는가? 어, 예를 들면은 동시에 상승, 가격을 상승시키거나 동시에 하락을 시키는 가격 단합이라고 하잖아요. 상승만 단합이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정부에서 강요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고, 또 최근에 제가 이제 그 말씀드렸죠. 정관 변경 이후 분기별 보고 그걸 소급 적용하는 것들. 사실은 주가 조작이 문제가 된다면 그 조작한 회사하고 조작한 주가 조작 세력들을 잡아서 때려잡아야 되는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전부 다 그냥, 어, 잡겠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것도 있거든요. 저 소래포구에 요즘 그, 그 사과하는 그 기사 보셨나요? 뭐 십 년 만에 또 이제 뭐 무릎 꿇고 사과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하-, 한다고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 어, 저도 소래포구를 가끔 가거든요. 소래포구의 바가지가 심하냐? 심합니다. 맞아요. 근데 그럼 저, 저는 소래포구에 안 가느냐? 소래포구에 제가 다니는 그 자리가 있어요. 소개시켜 드릴까요? 그, 어, 메인 스트리트에 있는데 똥순이네라고 있습니다. 어, 거기가 그 가격이나 이런 게 좀 합리적이에요. 그래서 바로 있는 걸 떠, 떠, 바로바로 떠서 주고 눈앞에서 바로 떠주기도 하고, 또 이제 하여튼 합리적으로 이렇게 가격을 충, 어, 그 해줘서 저 같은 경우 거기를 이제 다니는데, 소래포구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 때문에 다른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나름대로 뭐 정상적으로 어, 엄청나게 싼 건 아닌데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시장들 상인들도 이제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정관 변경을 해서 정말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회사들이 대부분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일 거예요. 어, 왜냐하면 주가 조작 세력들하고 결탁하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어, 내부적으로 그런 것들을 결탁했다고 해서 어, 일괄적으로 규제를 한다면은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자유시장 경제에 좀 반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나올지 지켜봐야 될 부분도 있고, 오늘 위메이드 압수수색, 어, 이 있었는데, 어, 물론 범죄에 연루가 돼 있다면은 하는 게 맞죠. 근데 저는 정치적인 느낌을 배제할 수가 없어요. 요즘 그 김남국 때문에 이제 그 코인 얘기 나왔는데, 예를 들면은 그 김기현 대표 아들도 무슨 코인 회사, 잡코인 회사 다녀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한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쪽은 또 안 잡고, 그러니까 약간 편향된 부분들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 야당 쪽을 잡던 여당 쪽을 잡던 제가 알 바는 아니고, 중요한 거는 갑자기 오늘처럼 압수수색이 들어버리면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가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위메이드 주주들 입장에서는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법적인 리스크라든지 너무 압수수색이 쉽게 들어오거나 또 주식가를 움직일 수 있는, 특히 하방으로, 상방으로 움직이는 건 괜찮습니다. 하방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 이슈들이 자꾸 나오는 것들이 어, 안타깝다고 생각이 되는데, 칠월에는 그런 이슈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 물론 주가 조작을 두려워하는 건 아닙니다. 많은 일관되게 규제를 하는 게 아니고 주가 조작을 한쪽을, 예를 들어 라덕연 쪽이다. 그럼 진짜 주가 조작이잖아요. 그냥 잡아가지고 세게 후드려 패야죠. 저는 솔직히 라덕연 구속됐는데 왜 임창정은 구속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영상, 동영상도 보셨겠지만 임창정뿐만 아닙니다. 거기에 돈 투자한 사람들 다 쩐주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그 사람들하고 무관하게 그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이 피해자들이고, 알고 임창정 이야기 듣고 라덕연 이야기 듣고 거기 참가해가지고 돈 투자한 사람들이면은 알았던 몰랐던 쩐주예요. 소액 쩐주는 쩐주 아닌가요? 대주주만 주주인가요? 소액주주도 주주입니다. 소액주주도 쩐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싹 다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피해가 있던 뭐 했던. 예를 들면은 도둑질 했는데 어, 가다가 나자빠져가지고 도둑질도 못하고 다쳤어요. 어, 그런다고 도둑질이 기수가 아니라 미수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범죄가 완성이 되면 그건 처벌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완성이 된 범죄에 대해서는 빡세게 처벌을 해서 일벌백계를 해야 되되, 어, 일어나지 않는 범죄를 예방한다고 모든 기업 활동을 위축시키는 건 대단히 위험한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이슈들이 칠월 달에 좀 없었으면 좋겠다. 좀 규제를 타파하는 쪽으로, 어, 그리고 어떤 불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세게 처벌하는 쪽으로, 어, 움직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공무원들이 물론 바쁘겠죠. case by case 조사를 해야 되니까. 근데, 어, 그러려면 경찰이나 검찰 숫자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 사실은. 어, 비대해진다 뭐다 하지만은 저도 이제 법대 출신이기 때문에 검찰 하시는 형님들이 계시는데 되게 바쁘대. 막 하루에 네 시간 자고 막 세 시간 자고 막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 얘기를 해요. 그럼 검찰 숫자 늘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됐어. 그냥 내가 좀 더 고생하면 되지. 그러니까 약간 이제 바쁜데 그게 약간 프라이드가 있는 거예요. 이 숫자가 많아져서 희소가치가 없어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않더라고요. 어쨌든 간 근데 제가 검사가 아니니까, 어, 그런 것들을 좀 선호하는 것 같, 그, 그런 이제 인력의 충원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케이스가 케이스 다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일괄적인 규제는 오히려, 어, 시장 경제체에 역행하고 주식시장도, 어, 아, 사방 압력을 줄 수 있다라는 것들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유월 고생하셨고, 어, 칠월에는 조금 더 좋은 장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자리에서 브레이크는 잡혔으니까요. 칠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